이거를 모르면 작게는 몇백만 원, 크게는 몇천만 원까지 손해를 보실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창업이 처음이신 분들을 위한 왕초보 가이드 이런 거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어떻게 해야 우리가 돈을 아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런 시간들을 저희가 뭐 부산을 기준으로 해서 좀 목 좋은 자리, 뭐 일 층이라 그러면 두 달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월세가 뭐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까지 평균적으로 그렇게 나오는데, 그거를 한두 달만 세이브를 해도 사실 설계비 이상의 금액들을 많이 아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차라리 이 비용을 조금 현명하게 아끼셔서 고객 경험이나 컨텐츠 같은 거에 조금 투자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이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살아남게 되는 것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알크루에서 공간 디자인과 브랜드 디자인을 하고 있는 홍이사입니다. 오늘은 디자인 얘기가 아니고 인테리어 얘기도 아니고 조금 더 재밌게 창업이 처음이신 분들을 위한 왕초보 가이드 이런 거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피디님, 예를 들어서 피디님 카페를 차릴 거예요. 나 이 층에 카페를 차리기로 했어요. 못 차릴 수도 있는 거 알아요? 그냥 단순하게?
왜요?
돈 있으면 다 될 것 같죠?
어.
<laughs>
인테리어를 다 했는데 영업 허가가 안 나는 경우.
네?
그럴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아예 창업이 처음이신 분들을 위한 왕초보 꿀팁, 어떻게 해야 우리가 돈을 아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부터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알크루의 공간 디자인을 맡고 있는 박성진 팀장입니다.
일단 저희가 이 영상을 통틀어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팁이자 어, 가장 많은 분들이 놓치시고 계신 분들은 일단 부동산 계약, 그러니까 매물을 보시고 부동산 계약서에 도장을 찍기 전에 디자인 업체를 미팅을 하시는 게 좋다는 말씀을 이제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계약하기 전에도 매물 보고 인테리어 업체랑 미팅 진행하고 아이디어를 충분히 나눌 수 있거든요. 저희한테도 뭐 전화 오셔서 뭐 이미 계약을 했으니까 빨리빨리 해야 된다, 나 렌트프리 한 달밖에 못 받았고 뭐 다다음 달부터 바로 영업 들어가고 싶다라고 연락이 오셨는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최소 설계를 하려면 시간이 어느 정도 걸려요?
못해도 이 주에서 뭐 협의가 좀 길어지고 이러면 한 달까지 걸리기도 하고, 공간 설계만 이제 이 주 정도가 걸리고, 그 앞뒤에 뭐 사실 미팅 같은 과정들을 조율을 하다 보면은 뭐 길게는 한 달까지 걸리기도 해요. 근데 이제 여기 한 달이 끝이 아니라 본 공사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기초적으로 해야 될 뭐 철거라던가 설비 작업 같은 거, 뭐 방수도 그냥 되는 게 아니라 또 며칠 마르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이런 것들을 다 기다리고 있다 보면 또 한 달이 금세 흘러가 버리거든요.
뭐 설비를 한다던가.
많은 분들이 사실 부동산 계약 전에 저희랑 얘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단순히 아무리 짧게 잡아도 이 주, 한 달 정도는 시간이 소요가 되는 경우가 실제로 있고, 그런 시간들을 저희가 뭐 부산을 기준으로 해서 좀 목 좋은 자리, 뭐 일 층이라 그러면 두 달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월세가 뭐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까지 평균적으로 그렇게 나오는데, 그거를 한두 달만 세이브를 해도 사실 설계비 이상의 금액들을 많이 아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뭐 예를 들면 저희가 작업을 했던 프로젝트 중에 제프스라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근데 이 프로젝트는 아직 런칭을 안 했거든요. 근데 아직 런칭을 안 했는데 작업을 했다는 게 무슨 말이냐 싶으실 수도 있는데, 여러 번 브랜드를 오픈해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가 지금 이 시장 타이밍에 이런 브랜드가 런칭이 되면 좋을 것 같다. 예를 들면 뭐 일 층 코너에만 내가 오픈을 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디자인은 일 층 코너 가상 공간을 가지고 세팅을 다 해놓은 다음에 디자인이 이미 다 돼 있는 상태에서 좋은 매물들을 찾아다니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내가 상상했던 디자인과 최대한 유사한 매물들을 보러 다니면서 적합한 매물이 나왔을 때 계약을 하고 바로 렌트 프리 기간에 공사를 다 진행을 하고 월세가 지출될 땐 바로 매출이 일어날 수 있는 형태로도 정말 가능한 부분이고, 저희가 그런 가상공간 설계 같은 것들도 전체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뿐만 아니더라도 부동산 계약하기 전에 인테리어 업체랑 미팅을 하시면 사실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아끼실 수 있죠.
그러면은 그렇게 부동산 계약 전에 미팅하면은 다른 건 이제 신경 안 써도 되겠네요.
뭐 여러분들이 부동산 계약하시기 전에 적절한 디자인 업체 또는 인테리어 업체랑 미팅을 진행을 하셔서 우리 성진 팀장 같이 여러 가지를 잘 챙겨주는 좋은 디자이너를 만나서 상담이 됐다고 하면 많은 부분들을 챙겨주실 거예요. 근데 상황의 여건상 그러지 못한 경우도 있을 것이고, 뭐 아니면 이미 나는 부동산 계약을 해버렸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떤 걸 챙겨보면 좋을까 한번 리스트를 짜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인테리어 어쨌든 비용에 관련된 문제잖아요, 그죠? 비용에서 많이 놓치는 요소들 뭐가 있나 이렇게 몇 가지 정리는 해봤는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평당 견적이라는 거는 뭐 존재할 수 있긴 하죠. 근데 공간마다 가지고 있는 배경이 다 다르잖아요. 뭐 어디는 철거를 해야 될 수도 있고 어디는 이걸 살려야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철거 이 정도는 뭐 다들 아실 것 같아요. 여기를 깨냐 마냐 뭐 이런 거의 문제니까. 철거 정도는 뭐 건축주분이랑 협의를 하시거나 전세입자분이랑 협의를 하셔서 뭐 여기는 철거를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이 비용은 뭐 조율해달라 이런 것들이 일상적으로 많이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말고도 되게 다양한 비용들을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뭐 예를 들면 에어컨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날 것 같아요. 에어컨에서는 비용이나 뭐 과정이 어떻게 되나요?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그 사각형 천장에 달리는 그 에어컨을 달려면은 한 대당 보통 한 사백만 원까지 들기도 해요. 근데 이제 이거 한 대만 달아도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뭐 고깃집을 창업할 거다 하면은 이제 열기가 많이 올라올 거니까 그거에 맞춰서 이제 또 에어컨을 추가로 설치를 하다 보면은 많게는 또 뭐 천만 원 단위로 늘어나는 게 에어컨이거든요.
음.
또 에어컨을 이제 제 위치에 만약에 기존에 있던 걸 쓸 수가 없다면은 다른 위치로 옮겨줘야 되는데 그냥 단순히 옮기는 데만 백만 원 정도가 들 뿐만 아니라 이제 뭐 배관 길이가 짧다거나 이래서 못 옮기는 경우도 사실 생기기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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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게 뭐 우리가 계약을 할 때 에어컨 두 대 있으니까 이거 권리금에 포함이니까 나 에어컨 더 안 해도 되겠지 이렇게 하고 들어갔는데, 에어컨을 뭔가 더 추가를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내 평면에 맞게 옮겨야 된다거나 하면 그만큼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그렇죠.
근데 그 요거, 요거 살짝 옮기는데 보통 한 백만 원 이상 든단 말이죠.
백만 원, 백오십만 원.
뭐 인부 작업 비용이랑 뭐 관 비용 이런 것들 합치면은 우리가 디자인적으로 요거 살짝 예쁘게 하기 위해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것들도 사실 결정하시기가 되게 어려울 거라서 이런 부분들 미리 좀 생각하시면서 디자이너랑 상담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체크할 거는 뭐 사실 습식 주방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습식 주방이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물 막 뿌려가지고 예, 트렌치 있고 물 자동으로 이렇게 빠지게끔 돼 있는 그런 시설을 보통 이제 습식 주방이라고 하죠.
음. 바닥에 트렌치 있고 이렇게. 음.
꼭 이제 기름이 많이 끼는 그런 주방 작업을 하기 때문에 꼭 물 청소를 해야 되는데, 이제 바닥에 당연히 그런 설비 작업이 안 되어 있으면 곤란한 일이 많이 생기겠죠.
음.
이제 주방을 만약에 그렇게 만들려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제 내부 설비 작업도 해야 되고 방수 작업도 해야 되고 그리고 예, 단도 올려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고려할 것들도 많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제가 경험상 비용은 한 칠 평, 팔 평 정도 되는 주방 기준으로 한 사백만 원 이상이 들었던 것 같아요.
타일도 해야 되고. 그러면 건식으로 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근데 건식으로 했을 경우에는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건식으로 만약에 쓰게 되면은 이제 뭐 커피 머신이라던가 여러 가지 물을 쓰는 그런 집기들이 많을 텐데, 그쪽에 이제 설비 이제 시설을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네, 이제 배관이 이제 내 주방 동선에 이제 노출이 돼서 지나가는 경우가 있는 거죠.
관이 노출이 돼야 되죠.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내가 막 커피 만들고 하는데 발에 이제 걸리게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배관들이 막 홀을 이제 지나가게 돼서 이상한 구조를 그거를 마감하기 위한 구조체를 또 만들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불합리한 일이 생기죠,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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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내가 매물을 계약하시기 전에 이런 주방 형태에 대한 것들을 체크를 하셔야 비용을 꽤 큰 단위로 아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사실 그냥 구조 자체를 바꾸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건 또 꿀팁.
그렇죠. 제가 프로젝트 진행하다 보면 사실은 내부에 이제 뭐 바닥을 뚫어가지고 계단을 만들고 싶다거나 아니면 이제 큰 창을 크게 틔어가지고 이제 공간감을 확장감 있게 만들고 싶다 그런 분들이 계신데, 사실 이런 것들은 그냥 단순 공사로만 해결되는 게 아니라 이제 내가 이거를 해도 되는지 이제 구조적으로 검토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여러, 뭐 이제 도면을 작성을 해야 된다거나 이제 인허가 하는데 이제 여러 가지 비용들이 발생을 하는데, 이런 것들을 보통 이제 대수선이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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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사례로 설명드리는 게 조금 더 이해가 편하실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 진행 중인 페이머스 베니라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이 프로젝트가 창원 가로수길에서 되게 인기 있는 브런치 카페고, 그 대표님께서 되게 장사가 잘 되시고 있는 상태라서 저희한테 지금 이 호점을 맡겨주셨거든요. 근데 광안리에 이제 이 층짜리 단독 건물인데 계단이 외부에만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저희가 카페 이거 들고 외부를 이렇게 막 가야 되잖아요.
비 맞으면서, 네.
그렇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이제 내부에다가 계단을 만들고 싶다라는 아주 단순한 니즈였어요. 자연스러운 니즈죠. 근데 어, 팀장님한테 이제 갑자기 클라이언트가 <laughs> 설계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 와서 아, 저 생각해보니까 내부에 계단 하나 만들어야 될 거라고 생각하면 <laughs> 가슴이 먹먹하죠.
네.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이제 저희, 저희랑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 관점이 다를 수가 있어요. 이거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계단 하나 만들기 위해서는 슬라브를 뚫어야 됩니다. 슬라브를 뚫으려면 건물의 틀을 이제 우리가 사람으로 치면 뼈를 부수고 이걸 올라가겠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구조진단 당연히 해야 되고 보강도 들어가야 되고 그걸 이제 건축사에게 도면 변경 들어가야 되고 구청에 제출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비용도 최소 작게 잡아도 천오백만 원 이상의 비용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기간도 뭐 이런 경우에는 뭐 짧게는 한 달, 그렇죠?
한 달?
길면 뭐 두세 달까지도 보셔야 되는 일이란 말이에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죠. 시간 비용을 금전적으로 환산을 해야 된다고. 근데 월세 두 달 날리고 뭐 만들고 이렇게 했을 때 어 그렇죠.
또 거기도 오백만 원 이미 까이는.
거기 까이는 거고. 그렇게 생각하면 저희가 이런 뭔가 구조적인 틀을 변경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 계약 전에 미리 건축주랑 협의를 한다거나 이런 과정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럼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나 디자인도 안 나왔는데 내가 뭐 안에 내가 뭐 벽을 트고 싶은지 계단을 만들고 싶은지 나는 아직 결정을 못 했는데 어떻게 계약 전에 건물주랑 협의를 하냐. 그럼 저희는 <laughs> 반대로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것도 결정 안 했는데 어떻게 이거를 <laughs> 계약서 두 장을 찍으실 수가 있느냐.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비용 차이가 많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리고 이거 막 슬라브 뚫고 그 구조 변경하고 이런 얘기 나와서 말인데, 그런 이제 법규적인 부분에서 또 놓치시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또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소방법 이런 부분들도 놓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일 층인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평수가 또 작은 경우에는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지만, 건물의 전체적인 특성이라거나 뭐 아니면 위치, 어떤 구, 어떤 영역은 소방법이 조금 더 빡빡하게 적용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소방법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설비적으로 이제 허가가 나느냐 마느냐도 체크하실 수도 있겠지만 비용적으로도 또 차이가 날 수 있어요. 뭐 스프링클러 이런 거 바꾸는데 돈 많이 들잖아요, 그죠?
그쵸.
이제 소방서에서 완비 필증이 나오고 소방 완비 대상에 해당이 된다고 하면 이런 부분들을 다 교체를 해야 되고 그거에 따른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고, 아까는 제가 좀 극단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이제 영업 허가가 안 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뭐
실제로 이 소방법규 때문에 내가 쓰고 싶은 마감재를 못 쓰는 경우도 있어요.
음, 맞죠. 그럼 이제 나는 이런 컨셉을 꼭 하고 싶어서 큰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창업을 준비를 하셨는데 내가 계약한 건물에 이제 법규 사항 때문에 그 컨셉을 쓰지 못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뭐 금액적인 부분이나 시간적인 비용도 당연하겠지만 이 정신적인 충격도 <laughs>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미리 좀 챙겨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여러 가지 많이 말씀드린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한두 가지 조금 추가해서 말씀해 주실 게 있을까요?
증설 여부를 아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전기증설?
전기 증설도 이제 적게는 백만 원에서 많게는 뭐 이백, 삼백만 원까지 드는 부분이니까 뭐 실제로 자기가 이제 계약한 공간에 얼만큼의 계약 전력이 들어와 있는지도 모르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렇죠. 작은 비용은 아니죠. 음,
근데 이제 이전에 뭐 사용 입점하고 싶은 곳에 뭐 사무실이었다거나 아니면 새로 지은 신축 건물이라거나 이러면은 오 킬로와트 정도의 적은 계약 전력이 잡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전력대는 뭐 십오 킬로와트에서 이십 킬로와트 정도이고, convection 오븐이나 이런 것들을 좀 써야 되는 좀 대형 베이커리라거나 이런 경우에는 삼십오에서 사십 킬로와트까지 쓰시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 저희가 뭐 오 킬로와트 들어와 있는 전기를 십오 킬로와트, 이십 킬로와트로 증설을 하게 되면 비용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백오십만 원 정도 들 수 있고, 그리고 이거 이 금액은 또 한전에 나가는 비용이니까 거기다 이제 전기 사장님 또 인건비도 드려야 되잖아요.
인건비도 들어.
그다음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기간도 한, 한 이 주 걸리죠?
이 주 정도도 걸리고 길게는 이제 공사부터 해서 뭐 한 달까지 길어지는 경우도 있었어요.
음. 아, 뭐 예를 들면 삼상 전기선이 안 들어와 있는 경우라거나 뭐 이런 얘기하면 너무 복잡해지겠지만 건물의 특성상 우리는 이 전기를 꼭 써야 되는데 그 전봇대, 전신주에서 그 전선이 안 들어와 있는 경우도 정말 가끔씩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서 뭐 비용적인 부분들 많이 차이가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시간이랑 돈을 아끼려고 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이런 걸 들어보면은 확실히 전문가가 필요하다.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저희 직업이 있는 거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뭔가 계약하거나 하기 전에 그냥 단순한 전화 상담이라거나 이런 것들이라도 좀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가장 중요한 이유기도 합니다. 뭐 이제 창업을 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을 준비해서 하시는 건데 조금 뻔뻔해질 <laughs> 필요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럼 저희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체크리스트로 한번 정리를 하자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뭐 부동산 계약 전에 디자인 업체랑 미팅 하시면서 월세 기간 동안 조금 아끼면서 금액 이제 줄여가는 거 말씀드렸고, 그 외에 이제 실질적으로 인테리어 들어가기 전에 사전 작업들이죠. 에어컨, 저희가 아까 뭐 작게는 한 삼사백만 원, 뭐 많게는 오륙백만 원 이상의 비용 차이 날 수 있는 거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주방 설비도 있었죠. 요것도 이제 습식 주방 기준으로 했을 때 사오백만 원 이상 기준들. 그다음 대수선 증축, 뭐 이거는 뭐 금액이 정말 엄청 높아질 수도 있는 부분들이고, 증설도 한 일이백만 원, 소방도 뭐 스프링클러 바꾸고 하면 아까 뭐 한 이백만 원 정도?
뭐, 네.
그럼 이거 단순히 더하기만 해도 지금 이미 뭐 천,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정도의 금액대가 되는 거잖아요. 이 부분들은 디자인 이전에 선행되어야 되는 것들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그 디자인 <laughs> 관련된 얘기는 우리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하나도 안 했죠.
그러니까 디자인 하기 전에 준비 과정만 말씀드렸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 비용을 조금 현명하게 아끼셔서 고객 경험이나 컨텐츠 같은 거에 조금 투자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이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살아남게 되는 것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뭐 급하게 계약해서 월세 내면서 뭐 매물 준비하시면서 이렇게 월세 부담까지 하시면서 여러 가지 리스크를 주실 필요는 정말 없다고 생각하고요. 오늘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런 내용들 조금 잘 요약해서 챙겨보시면서 금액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많이 <laughs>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오늘은 이제 디자인 이전에, 그러니까 인테리어 정말 공사 들어가기 이전 단계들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공사 들어가고 나서 아니면 견적 상담할 때 이럴 때도 체크해야 될 요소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때도 우리 성진 팀장이랑 같이 이거 뭐라고, 이, 우리 이 프로젝트 이름 뭐라 그러지? 인테리어 뭐 왕초보 가이드? 뭐 이런 거 <laughs> 이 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인사 한번 해주세요. 뭐. <laughs>
제가 충분히 이제 쉽게 설명해드리고 도와드릴 테니까 편하게 한번 연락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서 홍보하면서 끝내는 거예요.
네.
네.
공간 삼 팀의 박성진 팀장입니다.
네, 네, 오알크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